시험 보기 전에 맥주 한 캔을 마시고 시험을 봐라 써놓은 거예요. 벌컥벌컥벌컥. 오늘의 이야기는 술 먹고 영어 말하기 시험 본 이야기. 이 영상은 필굿세븐과 함께합니다. 제가 아직 저녁을 안 먹었거든요. 이 불막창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술은 이 필굿세븐을 먹을 건데 이 술은 마셔보겠습니다. 저는 소맥을 좋아하거든요. 그냥 맥주보다. 근데 집에서 혼자 소주랑 맥주를 타서 먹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너무 술꾼 같잖아요. 근데 이 필굿세븐은 도수가 조금 더 높아서 약간 소맥 같은 느낌으로 마시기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약간 매운 거랑 먹으면 맛있는 그런 청량한 맛? 전자레인지 돌렸는데 <clears throat> 목소리 왜 이러지? 별로 안 따뜻해요. 어쨌든 제가 왜 영어 시험을 보러 갈 때 술을 마시고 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지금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어. 이제 스펙을 만들려고 취준생 때 오픽 시험을 보러 가려고 하는데 너무 긴장되고 영어도 못하니까 떨리고 어떻게 하면 잘 볼까 되게 인터넷에 많이 찾아봤어요. 또 저는 혼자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막 유튜브 보고 공부하고 사람들 후기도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후기에서 시험 보기 전에 맥주 한 캔을 마시고 시험을 봐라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이러고 제가 들어가 봤죠. 거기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한국인들이 사실 영어를 잘하는데 자신이 없어서 영어를 못하는 거다. 그래서 술을 마시면 왠지 모를 자신감이 막 샘솟고 영어를 더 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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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맥주 한 캔을 먹고 가면 충분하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맥주 한 캔 가지고 안 취하거든요. 그런데 <laughs> 이제 다들 그렇다고 하니까 먼저 경험해본 사람들 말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맥주를 마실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시험 당일에 그래, 맥주를 마셔야겠어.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간 시험이 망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시험장에 도착을 했는데 마침 거기가 상가가 되게 많은 곳이어서 편의점이 있더라고요. 들어갔어요. 맥주 하나를 골라서 계산을 하고 그때 한 낮 2시? 계산을 한 다음에 다시 술칸 있는 그 구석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딱 딴 다음에 벌컥벌컥벌컥벌컥 마셨어요. 끝까지. 그래서 한 번에 끝까지 마시니까 갑자기 뭔가 진짜 술을 마셨네? 약간 이런 느낌이 왔어요. 딱. 막창을 하나 더 먹어볼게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는데 괜찮았거든요. 아무렇지도 않고 저는 원래 맥주 한 캔으로 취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시험을 딱 시작을 했는데 긴장이 하나도 안 돼서 그런지 뭔가 몸이 약간 이런 <laughs> 상태가 된 거예요. 텐션이 뭔가 낮아졌어요. 에바라는 AI가 나와요. 걔랑 대화를 해야 되는데 이제 처음 대화를 하는데 Hi 뭔가 <laughs> 되게 느끼한 사람처럼 말이 나오는 거예요. 막, Hi, my name is haerin.
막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예요. 냄새날 정도도 아니었고 물도 마셨어요. 그 뒤로. 말이 많아지긴 했어요. 확실히 발화량이 확 많아졌어요. 긴장이 풀리고 하니까. 그래서 질문 하나가 나오면 막 끝도 없이 떠들었어요. 근데 오픽은 발화량이 많을수록 더 점수를 받기가 유리한 그런 시험이라고 해요. 저도 잘 모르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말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그런데 나중에 느낀 게 제가 뭔가 질문을 받으면 받을수록 뭔가 딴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 논리가 있잖아요. 뭐
어디에서 누구와 무엇을 하는데 어떤 걸 느꼈다.
근데 에바야, 너 내 얘기 좀 들어봐. 있잖아, 내가 그랬어. 막 이렇게 엄청나게 떠들기 시작했는데 뭔가 두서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뭔가 순서도 없고 그냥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또 저 얘기했다가 40분 시험 중에 진짜 38분을 꽉 채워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도 점수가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았어요. 두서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프리토킹을 필요로 하는 시험이라고 해도 내가 어느 정도 논리력이 있고 좀 있어 보이는 단어를 써야 점수가 잘 나올 텐데 저는 그냥 막대먹은 영어를 한 거죠. <laughs> 그런 웃긴 일이 있었답니다. 그리고 뭔가 이렇게 긴장이 확 풀리고 느슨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난 게 있는데 제가 면접을 볼 때마다 진짜 긴장을 엄청 많이 하는 편이에요. 심장이 너무 뛰는 거예요. 막 두두두두 심장이 너무 뛰어서 제가 항상 아, 우황청심환 먹고 면접을 봐야 되나? 이런 걸 고민하다가 항상 안 먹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한번 면접을 볼 때 우황청심환을 한번 사볼까? 너무 떨려가지고 사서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 느낌이 약간 딱 먹자마자 몸이 뭔가 살짝 마비되는 느낌? 이런 신경 같은 게 살짝 마비되는 느낌? 뭔가 세상이 느려지는 느낌? 그런 게 아주 약하게 느껴졌어요. 아, 이렇게 나를 풀어지게 해서 <laughs> 긴장을 늦추는 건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30분 전에 먹어야 된다 해서 제가 한 1시간에서 30분 사이 그때 딱 마셨거든요. 면접장에 들어갔는데 제가 평소에도 이렇게 텐션이 높은 사람이 아니어서 사실 그런 데 가면은 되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밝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안 그래도 <laughs> 텐션이 낮은 사람이 텐션이 너무 낮아지는 거예요. 아, 이게 긴장 푸는데 좋긴 한데 나같이 텐션 낮은 사람은 안 마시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히려 좀 뭔가 간절함이 덜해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신입 때는 긴장한 모습도 좋게 보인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내가 정말 그만큼 간절해 보이고. 그래서 우황청심환은 그 이후로는 안 마셨어요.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이다 그러면 한 번쯤은 마셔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또 재밌는 투머치 토크로 찾아올게요. Cheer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